원피스와 엄청나 또グランドスポンサー提供で送りました。
안녕하세요, 엄청납니다. 자, 오늘은 원피스 POP 피규어 리뷰할 건데요. 자, 그 전에 아시죠? 구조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조알 부탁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POP 에넬 DX 되겠습니다. 네, POP 에넬 DX고요. 자, 이거는 의정부 플레이픽에서 10만원 중반대 한 14만원가 이렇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 네, 곧도 에넬, 네, 갓에넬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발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발판 역시 이렇게 황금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펄이 들어가 있어요. 역시 네, 펄이 들어가야 간지죠. 네, 이거 뭐야, 이거 뭐 신가? 네, 아무튼 네, 그리고 여기 뭐 곧도 에넬 써 있습니다. 갓에넬. 네, 아무튼 이렇게 좀 약간 이거는 두꺼운 그런 발판입니다. 네. 그 다음 바로 본체입니다. 네, 본체. 짜잔. 자, 요 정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아주 자립이 굉장히 잘 되죠. 네. 이게 앞모습이고요. 이렇게 옆모습 되어 있고요. 잘 서 있죠. 뭐 어느 쪽 휜 거 없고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그 홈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 뒤에 그 뭐 거시기 뭐 그 거시기 한 거죠. 네. 그러기 위해서 되어 있고요. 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죠? 다 저기 엄청난 저희 구독자분들은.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게 진짜 뭐 이게 뭐 들은 바로는 에넬이 그 뭐야, 그 힙합 거시기 저거 누구야, 그 예? 에미넴 저기 뭐 모티브 했다 그러는데 정말 에미넴 좀 닮은 것 같아요. 그죠? 그 느낌이, 그죠? 좀 많이 닮은 것 같고. 아, 이 복근 기가 막힌 역대까지 제가 이제는 그 예? 리뷰하는 중에서 몸 제일 좋은 것 같아. 예. 호딱 벗고 있어가지고 그런지 이렇게 몸이 제일 좋아요. 에이스 앞서서 했던 에이스보다도 몸이 더 좋죠. 보면 배때기가 전성기 시절 때 엄청난 몸을 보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역시 한 7년 전만 해서 제가 이 정도 어디 가서 안 꿀렸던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됐고요. 뒤에를 보시면 아, 역삼각형 딱 되어 있죠. 네, 싹 들어가 있고 등도 아주 표현 잘했습니다. 네, 이거 거시기 홈 이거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봉, 그 얘 무기 있잖아요. 봉인지 거시기. 그거 이제 넣기 위한 거시기고요. 이거는 이렇게 손을 뻗고 있죠. 얘는 가위바위보 하면은 복밖에 못 내요. 그냥 가위 내시면 돼. 아직 이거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깃볼이 이렇게 탁 촥 늘어져 있죠. 아주 부의 상징입니다. 네. 강남에서 어떻게 수술을 했나봐요. 네, 뭐 어떻게 사람 깃볼이 이렇게까지 내려. 아무튼. 자, 얘는 희한하게 왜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어. 다른 애들 보시면은 저 꼭지가 없거든요. 얘는 저 꼭지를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예? 검정색으로 이렇게 좀 더럽죠. 네. 좀 더럽고요. 아무튼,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뭐 힙합 전사 아닐까봐 이렇게 뭐 옛날 힙합 방식 이렇게 뭐 그 멜빵 그 뭐야 그거 허리띠 이렇게 촥 늘어뜨린 것처럼 이렇게 해놨죠. 이렇게 말랑한 재질은 아니에요. 딱딱합니다. 플라스틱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 뭐야, 뭐라고 치마 뭐야 이거 치마. 네, 아무튼 뭐 거시기 돼 있고, 이거 뭐 샹크스 바지랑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제 같은 데서 샀나봐요. 뭐 유니클로에서 파나 뭐 아무튼 이렇게 뭐 안에 공기를 넣었나 뭐야 이게 발 두께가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왜 이렇게 해놨지? 아무튼 오다가 조금, 예, 뭐 좀 그렇게 패션 감각이 있는 애는 아닌 것 같아요. 보시면. 네. 그리고 발이 이렇게 참 두툼하게 되어 있고요. 발가락에도 이제 금 뭐야 이거 뭘 했네요 이거. 네. 그리고 되게 전체적으로 묵직해요. 묵직해서 좋습니다. 이 정도 느낌 묵직합니다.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팔 교체를 하기 위해서 팔이 아니고 좀 한 손목 정도겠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뭐 손금 이렇게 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예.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손톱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표현 잘 했습니다. 역시 POP는 뭐다? 때깔. 예? 절대 반프에서 볼 수 없는 요 때깔, 피부 색깔. 그죠? 그리고 퀄리티도 완벽하고요, 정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붐인가? 붐이에요. 붐이, 재질감도 아주, 예, 좋습니다. 이렇게 두들겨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이스 그 종아리 두들겨 보면 안에 텅텅 빈 느낌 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런 거. 얘는 좀 꽉 찬 느낌이 들어요. 그 느낌이 안 들어요. 여기 요것도 딱 치면은 안에 비지가 않았어. 묵직해. 아주 이런 거 전 좋아합니다. 깔끔한 거. 쓸데없이 막, 어? 저는 피규어 이제 그 아시죠 다들 제 스타일. 저는 막 이렇게 피규어 파츠 종류 많고 막 쓸데없이 막 그런 걸로 전 점수 많이 주지 않고 이런 거. 응?
텅텅 비지 않는 요런 재질감, 그리고 때깔, 그리고 균형이 잡힌 요, 예? 거시기, 뭐 이렇게 쏠린 거, 이렇게 뭐 이렇게 기운 거 없이 요런 거, 그리고 없는 거, 딱 깔끔함, 군더더기 없는 요런 걸 저는 선호합니다. 네. 피규어는 피규어 다 와야 돼요. 너무 객기를 부려도 이상합니다. 괜히. 네. 자, 이 정도 하고 이제 파츠를 이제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 잠깐 짜주시고. 자, 제일 먼저 이제 요거를 이제 달아야겠죠. 얘가 너무 여기 뒤가 너무 좀 아야해 보여. 네. 이거 좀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앞뒤 똑같아요. 앞뒤 똑같고 그냥 다만 요거 여기 이렇게 홈이 나와 있는 거 요거를 이제 이렇게 요거만 달아줘. 이쪽은 이제 껴야겠죠. 네. 이렇게 잘 껴집니다. 보시면 짜잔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장비가 거시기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만 다 보이네요. 네, 뭐, 예. 이렇게 대충 보십시오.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대충 보시고, 아, 이렇게 봐드릴게요. 이렇게. 네. 괜찮죠? 광륜이죠. 광륜 그냥 아주, 예. 광륜 이 정도 되겠습니다. 뭔가 엿장수 같기도 하고요. 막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붐이에요. 붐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뭐 봉을 이제 껴줘야겠죠. 봉 그냥 좀 짜줘봐. 이렇게 하고, 네. 봉이 있는데 봉이 뭐 그냥 뭐 얘도 뭐 대충 만들지 않았어요. 예. 보시면은 그라데이션 거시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이려나? 카메라로? 예. 그래서 여기가 좀 진하고 이렇게 좀 연해졌다 다시 진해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봉. 이쪽 한쪽 끝이 이렇게 빠져요. 너 아니냐? 너냐? 얘네. 예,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얘를 껴야 되니까요. 얘를 이제 주먹 거시기 쪽으로 놓고 이렇게 부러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 이거 괜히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막 단단한 재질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끼시고 얘를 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이 정도 하면. 네. 비율은 요 정도 되나? 조금 더 올려주죠. 요 정도 해야지 딱 뭔가 딱 가운데 있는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서 요 정도 하겠습니다. 요 정도 좀 멀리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앞모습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네. 그리고 옆모습 이렇게 되고, 곱게 잘 서 있는 거 이런 거 좋아합니다. 몇몇 POP들은 이렇게 막 이렇게 이쪽 기우던지 이쪽 기우는, 아, 제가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 제가 완전 싫어해요, 그런 거. 이렇게 다리 쫙 벌리고 아주 쓰러질 일도 없고요. 네, 아주 딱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뒷모습 되고요. 네, 이쪽 옆모습.
네, 다시 앞모습. 자, 그럼 이제 파츠, 남은 파츠 좀 소개 좀 할게요. 이제 파츠가 딱 필요한 것만 다 있어요, 얘는. 네. 똑같이 분명해요, 파츠인데 똑같아요, 얘하고 똑같은데 전기를 이렇게 좀 뭐 좀 표현하려고 했나봐요. 이걸로 뭐 바꿔서 할게요. 이걸 바꿔서 하고 똑같이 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이제 진열을 해놔요. 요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뭔가가 바짝바짝바짝바짝 바짝바짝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저 이렇게 진열을 했습니다. 괜찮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파츠, 자, 아실 분 아시겠지만 요겁니다. 네, 얼굴 파츠. 네. 자, 제가 그저께 롤을 했거든요. 제가 이제 지금 골드 3이에요. 근데 그때 이제 이상하게도 제 팀 4명이 죄다 이제 브론즈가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야 이거 그냥 했어요. 했는데 후반에 5대5로 한타 하려고 막 이렇게 5명 대 5명이 막 훌렁훌렁 하고 있었어. 나 눈치 보고 있었어. 근데 제가 그때 알렸거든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표시 있잖아요. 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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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바로 전멸 쿵쾅 들어가가지고 그냥 막 3명 띄우고 막 구원 바로 쏘고 군 키고 그냥 맷집하면서 그 이스킬 있어요. 막 쇠사슬 가는 거 스턴 하려고 그거 해가지고 또 스턴 추가로 한 명 또 하고 막 난리 부르스쳤어. 막 QWER 다 쓰고 막 구원 쓰고 다 했어. 근데 나 혼자 싸우고 있네 보니까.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난 죽어있고 우리 팀 리신은 저기 칼날부리 먹고 있고 원딜은 저기 미니언 먹고 있고 나머지 두 명은 이렇게 막 들어갈까 말까 하면서 이렇게 쫄보처럼 막 이렇게 그러고 있대요. 네. 그때 제 표정이 있습니다. 그때 제 표정이. 네. 똑같아요. 네. 그때 제 표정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이 표정이 이게 이제 루피한테 한 거잖아요. 루피한테. 네? 전기가 안 통하는 놈 처음 보니까 이제 이 표정을 한 건데 뭐야 이 새끼 하면서. 근데 이게 루피뿐만이 아니죠. 그죠? 뭐 냉정하게 따지고 보면 루피뿐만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얘가 만약에 하계로 내려갔어. 밑으로, 지상으로. 그러면요 거기서 뭐 거프를 만났어도 요 표정 나왔고, 예? 그죠? 샹크스를 만나도 요 표정 나왔고, 미호크 만났어도 요 표정 나왔고, 검은수염 만나도 요 표정 나왔고, 예? 뭐 아카이누 만나도 요 표정 나왔고, 아카이누 만났으면은 요 표정을 지을 새도 없었죠. 네. 그냥 바로 순삭. 네. 아무튼 어떻게 뭐 주인공 버프로 뭐 두들겨 맞긴 했지만 그때 진짜 조밥 시절이었잖아요. 예. 어쨌든 아유 좀 약간 얘도 희생양이죠. 저기 크로코다일과 이제 이어서 또, 예. 아무튼 그랬었죠. 뭐 얘 뭐 바꿔 껴봐야죠. 그러면 이렇게 얼굴 빠진다 이렇게 빠지고, 얘가 좀 더 꽉 껴져요. 그러면 꽉 끼신 소리 딱 들리죠. Sound of best. 뚜뚜뚜뚜뚜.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전개를 이쪽 보르트 내밀었는데 깜짝 놀란 거죠. 네. 아주 이거 진짜 이 파츠 없으면 정말 섭할 뻔했어요. 정말 그죠 여러분? 이 표정이 있어서 정말로 값어치가 뭔가 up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 혹은 뭐 내지 뭐 월급 바로 다음날 통장 봤을 때 요 표정 나오기도 하죠. 그죠? <laughs> 네. 아무튼 뭐 요 표정 지을 일이 아주 살아가면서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죠? 네. 아무튼 그렇고요. 뭐 그러면은 이제 이거 짜잔. 역시 발판이 생명이죠. 네, 그죠? 발판이 역시 날개입니다. POP는. 근데 얘가 날개가 아니네. 얘가 에러네 좀. 얘를 다시 에미넴 얼굴로 바꿨습니다. 이거죠. 발판까지 풀세팅. 황금색 발판. 정말 간지 그 자체입니다. 네. 정말 멋있다, 그죠? 발판까지 하니까 그냥 아주 얘가, 예? 금색이 딱 받쳐주니까, 그죠? 발광이 더 납니다. 예. 아까 깜짝 놀랄 표정 안 하고 딱 이렇게 하니까 아주 얘가 이쪽 보르투 우리리 삼세만 보르투 우 <coughs> 아유 목이 다 갔어. 멋있죠? 그죠? 네. 자 여러분, 이 정도면 뭐 한 10만원 중반대 값어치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묵직하기도 하고요. 네? 다른 막 속에 비어있는 요런 애들 있어요. POP도 좀 양심 없어 이 새끼들 만드는 거 보면. 아무튼 그런 거에 비해서 이제 좀, 예, 묵직한 편이고요. 많이. 아, 정말 때깔도 좋고요. 자, 그럼 이쯤에서 이제 리뷰 마치고요. 자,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럼 구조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조알! 안녕.